그림은 화합물 WZ의 구성 원소의 질량 비율을 나타낸 것입니다. W와 X는 각각 AC와 AC2 중 하나이고 Y와 Z는 각각 BC와 BC2 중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자, W와 X는 W하고 X는 AC하고 AC2 중 하나랍니다. 그 다음에 Y와 Z는 BC와 BC2 중 하나랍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십시오 했습니다. 자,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W를 AC라고 가정하고 그 다음에 X를 AC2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런데 자, 원자량은 AC 중에서 C가 가장 큰답니다. 자, 이렇게 가정해 놓고 봤을 때, 자, 그러면 이게 C가 되고 이게 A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C가 더 많아졌으니까 이게 C가 되고 A가 됐는데, 이게 AC라면 C의 비율이 한 개 더 늘었기 때문에 C의 비율이 더 많아져야 됩니다. 질량비가. 근데 C의 질량비가 더 작아졌네요. 아까 이만큼 있었는데 이렇게 해서 줄었습니다. 그래서 아, 가정이 잘못됐구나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 W는 AC가 아니고 W가 뭐가 됩니까? AC2가 됩니다. X는 AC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가정을 하는 겁니다. 자, 얘를 C라고 놓고, 자, 원자량이 C가 제일 크니까 이놈을 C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얘를 B라고 가정할게요. 그 다음에 이놈을 C고 이놈을 B라고 가정하면 이게 CB라고 놓고 BC2라고 넣었습니다. 이놈을 BC라고 놓고 얘를 BC2라고 놓습니다. 자, BC에서 C가 차지하는 질량비가 이만큼이었는데 C가 차지하는 질량비가 이렇게 늘었습니다. 맞습니다. 그죠? 예, 딱 맞네요. C가 한 개 더 많아지니까 질량비가, 상대적 질량비가 늘었습니다. 자, 따라서 Y는 기역, Y는 BC2이다. 틀렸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A와 C가 1대1로 결합한 거, B와 C가 1대1로 결합했을 때 상대적 A의 질량비, A의 질량을 보면, 상대적 질량을 보면 A의 질량이 이만큼이고 B의 상대적 질량을 보면 이만큼이 됩니다. 자, C와 1대1로 결합한 똑같은 질량비로 결합되어 있는 B와 A와 B의 질량을 보면 B의 질량이 더 큽니다. 따라서 B 원자 한 개의 무게가 A 원자 한 개의 무게보다 더 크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원자량은 B가 A보다 크다. 맞습니다. 그죠?
그죠? 자, X와 Z에서 자, X는 AC입니다. Z는 BC2가 되겠습니다. X와 Z에서 C 원자 1몰당 결합한 A와 B의 몰수비라고 했습니다. C 원자 1몰당 결합한 A와 C의 몰수비. 자, C 원자 1몰과 결합한 자, 누구? A와 B의 몰비. A와 B의 몰비를 구해보면, 자, X는 C 원자 1개당 A가 1개가 결합되어 있죠. 근데 Z는 C 원자 2개에 B가 1개 결합하고 있으니까 C 원자 1개당 2분의 1개가 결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2대 1이 답이 되겠습니다. 2대 1 맞네요. 따라서 디귿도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